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일 사역을 잘 마치고 마태복음 1장 전체 암송 복습을 하려 합니다. 1절부터 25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를 낳고 베레스는 헤소론을 낳고 헤소론은 라물 낳고 라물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루오범을 낳고 루오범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요사밧을 낳고 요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나세를 낳고 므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고나를 낳았으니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때 요고나는 그의형 요고나는 요샤와 그의 형제들을 요샤를 낳고 바빌론을 사로잡갈때에 요샤는 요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았 바빌론으로 사로잡아간 후에 요고냐는 스알데를 낳고 스알데는수르바벨을 낳고 수르바벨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서로를 낳고 아서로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르하사를 낳고 엘르하사는 마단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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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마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러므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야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라져 혀갈 때까지 열야 대요, 바벨론으로 사라져 팔간 후부터 예, 그리스도까, 예, 예수 그리스도까지 열야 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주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 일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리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백성에서 그들의 백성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이르시이니 보라 처녀가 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 마리아를 데려왔으나 어, 잉태되기 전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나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